3번 배혜민, 4번 조승민, 5번 전두식, 6번 이응석. 제1경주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 제1경주 스타트했습니다. 3번 배혜민, 3번 배혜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제1경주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바깥쪽 휘감은 2번 이경섭, 그리고 안쪽으로 5번 전두식, 그리고 4번 조승민 선수입니다. 2번과 5번, 5번과 2번 선수의 경주 초반 1위권 접전 5번 전두식, 5번 전두식 선수가 경주 초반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5번 전두식 선수 2턴 마크 향합니다. 5번 전두식 2턴 마크 통과했고 뒤쪽에 6번 이응석, 4번과 바깥쪽에는 2번 이경섭 선수입니다. 5번 전두식, 5번 전두식 선수 여전히 선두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2번과 3번, 3번과 2번 선수들의 2, 3위권 경합, 3번 배혜민 선수 바깥쪽에는 2번 이경섭 선수가 위치합니다. 1턴 마크 5번 전두식 1턴 마크 통과했고 바깥쪽 3번, 3번, 2번 이경섭, 2번 이경섭 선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2번 이경섭 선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선두는 5번 전두식, 뒤쪽에 3번 배혜민, 이어서 4번과 6번, 1번입니다. 2번 이경섭 선수의 전복 사고로 제1경주 현재 5명의 선수만이 경주 진행하고 있습니다. 2턴 마크 마지막 2턴 마크 통과했습니다. 5번 전두식, 5번 전두식 뒤쪽에 3번, 4번, 5번 전두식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번 배혜민, 4번, 6번, 1번 김인혜 선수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번 오상현, 4번 김태영, 5번 이지은, 6번 주은석. 제2경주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 제2경주 스타트했습니다. 5번 이지은, 5번 이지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제2경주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인빠지는 1번과 그 안쪽에 2번 류해광, 바깥쪽에는 5번 이지은 선수입니다. 1번 최재원, 1번 최재원 선수가 인빠지기 성공시키면서 경주 초반 선두로 나섭니다. 1번 최재원 선수 뒤쪽에 5번과 2번 선수가 위치합니다. 2턴 마크 향하는 6명의 선수들. 1번 최재원 선수가 2턴 마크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뒤쪽에 5번 이지은 그리고 2번과 4번입니다. 1번 최재원, 1번 최재원 선수 뒤쪽 5번 이지은 선수가 2위권, 뒤쪽에는 2번 류해광 선수가 3위권에 위치합니다. 1번, 5번, 2번, 1번, 5번, 2번 마지막 한 바퀴만을 남겨놓고 있는 제2경주 1번 최재원 선수 1턴 마크 통과, 뒤쪽에 5번과 2번 바깥쪽 4번과 3번입니다. 4번 김태영, 4번 김태영 선수 2번 류해광 선수의 3위권에 도전하지만 버티는 2번 류해광 3위권, 선두는 여전히 1번 최재원, 2위권엔 5번 이지은 선수가 위치합니다. 마지막 2턴 마크 1번 최재원 2턴 마크 통과, 뒤쪽에 5번 이지은, 6번과 바깥쪽 2번, 안쪽으로 4번 김태영 선수입니다. 1번 최재원, 1번 최재원 결승선 골인했습니다. 5번 이지은, 뒤쪽에 2번 류해광, 4번, 6번, 마지막 3번 오상현 선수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올립니다. 제3경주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 제3경주 스타트했습니다. 4번 김영민 그리고 5번 최인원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제3경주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인빠지는 1번과 그 안쪽을 찔러 들어간 4번 김영민, 그리고 바깥쪽에는 3번 박준현 선수입니다. 4번, 1번, 3번, 4번, 1번, 3번 선수들의 경주 초반 1위권 접전, 1번과 4번, 4번과 1번 선수, 안쪽에 4번 김영민, 바깥쪽에는 1번 김현덕 선수입니다. 4번 김영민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 통과했고 안쪽으로 1번 김현덕, 그리고 3번 박준현 선수입니다.
1번과 4번 선수 1위권 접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김현덕, 바깥쪽 4번 김영민, 4번 김영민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2턴 마크 4번 김영민 선수 마지막 1턴 마크 통과, 뒤쪽에 1번과 3번, 6번, 5번, 2번입니다. 대열은 4번, 1번, 3번, 4번 김영민, 1번 김현덕, 그리고 3번 박준현 선수 흐름으로 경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4번 김영민, 4번 김영민 어제 경주에서는 5위에 그쳤지만 오늘은 우승에 도전합니다. 4번 김영민 마지막 2턴 마크 통과했고 뒤쪽에 1번, 3번, 5번, 6번, 2번입니다. 4번 김영민, 4번 김영민 제3경주 결승선 골인했습니다. 뒤쪽에 1번 김현덕, 3번, 5번, 2번, 대열 마지막 2번 황동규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출발선을 향해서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제4경주 스타트까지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 제4경주 스타트했습니다. 4번 박설이 그리고 2번 김민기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제4경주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바깥쪽 가게듯이 2번과 그 안쪽으로 3번 김국흠 그리고 4번 박설이 선수입니다. 3번과 4번, 4번과 3번 선수의 경주 초반 1위권 접전, 4번 박설이 선수가 조금씩 앞서고 있고 뒤쪽에 3번, 1번, 6번, 2번 선수가 위치합니다. 2턴 마크 4번 박설이 선수가 가장 먼저 뱃머리 돌렸습니다. 뒤쪽에 3번 김국흠, 안쪽으로 1번 이태근 선수입니다. 4번 박설이, 4번 박설이 선수가 직선 가속도 높이면서 단독 선두, 뒤쪽에 3번과 1번 선수들의 2위권 경합입니다. 안쪽에 1번, 바깥쪽 3번 치열한 몸싸움. 4번 박설이 선수는 이제 마지막 1턴 마크 통과했습니다. 뒤쪽에 1번 이태근, 3번 김국흠, 6번과 5번, 2번입니다. 1번 이태근, 1번 이태근 선수가 3번 김국흠 선수를 제치고 단독 2위권, 뒤쪽에 3번과 6번 선수들의 3위권 경합이 시작됐습니다. 바깥쪽 6번, 안쪽에는 3번입니다. 마지막 4번 박설이 2턴 마크 통과했습니다. 1번 이태근, 6번 김기한, 안쪽으로 찔러 들어가는 3번 김국흠, 6번과 3번, 4번 박설이, 4번 박설이 결승선 골인했습니다. 뒤쪽에 1번 이태근, 이어서 6번과 3번, 2번, 5번 신성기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4번 나종호, 5번 이용세, 6번 류석현. 제5경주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 제5경주 스타트했습니다. 5번 이용세 그리고 4번 나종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제5경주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인 빠진 1번 바깥쪽 2번 그리고 안쪽으로 5번 이용세 선수입니다. 2번 김도희, 2번 김도희 선수가 경주 초반 조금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안쪽에 5번, 6번, 3번, 5번, 6번, 3번 선수, 5번, 6번, 3번 바깥쪽에는 2번 김도희 선수까지. 2턴 마크 가장 먼저 통과한 선수는 5번 이용세, 안쪽으로 6번과 2번입니다. 5번, 6번, 2번, 5번, 6번, 2번 선수들의 1위권 접전 3파전으로 좁혀 들어갑니다. 막상막하 바깥쪽 5번 이용세, 안쪽으로는 2번 김도희 그리고 6번 류석현 선수까지. 마지막 2턴 마크 향합니다. 2번 김도희 선수, 바깥쪽 2번 이용세, 안쪽으로 2번 김도희 그리고 6번 류석현 선수입니다. 2번과 5번, 5번과 2번 선수들의 1위권 접전, 안쪽에 2번 김도희, 바깥쪽에 5번 이용세, 막상막하 치열한 몸싸움입니다. 뒤쪽에는 6번 류석현 선수까지. 과연 어떤 선수가 2턴 마크, 마지막 2턴 마크 가장 먼저 통과할 수 있을지. 5번 이용세 선수 안쪽으로 2번과 6번입니다. 5번 이용세, 5번 이용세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갑니다. 제5경주 결승선 5번 이용세, 5번 이용세 결승선 꼬리 뒤쪽에 2번과 6번, 4번 나종호, 1번과 그리고 마지막 3번 김종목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6경주입니다. 권명호, 손유정, 이동준, 고정환, 김민천, 서화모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는 선수 초반 2번, 이번에 손유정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초반 스타트가 빨랐던 이번에 손유정, 바깥쪽 1번 권명호 선수, 안쪽으로 4번에 고정환 선수입니다. 2번, 4번, 1번, 2번, 1번, 4번, 그 뒤쪽으로 3번, 5번, 6번이 따라갑니다. 이번에 손유정 선수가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 뒤쪽에 5명의 선수들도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했습니다. 이번에 손유정 선수 뒤쪽으로 4번과 1번, 1번과 4번, 4번의 고정환 선수가 안쪽, 바깥쪽으로 이번에 권명호 선수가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이제 턴 마크를 다시 통과. 과연 이 움직임이 순위를 바꿀 수 있을 것인지. 여전히 4번의 고정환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를 지켜내고 1번의 권명호 선수가 대열 세 번째 자리, 선두는 여전히 2번 손유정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손유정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이번에 손유정, 그 뒤쪽으로 4번 고정환, 이어서 1번 권명호 선수 순입니다. 2번 손유정, 이번에 손유정 선수 결승선 통과. 뒤쪽 4번 그리고 1번, 6번, 5번, 3번 결승선 통과한 제 6경주였습니다. 오늘의 일곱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7경주, 이제 6명의 선수들 본격적인 경주를 시작합니다. 속도가 올라갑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스타트 앞서 나갈 것인지. 바깥쪽으로 5번의 이주영 선수, 그리고 3번의 박종덕 선수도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문제없는 스타트. 그리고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바깥쪽 1번 사재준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나왔고 뒤쪽에는 2번 정훈민 선수가 그 뒤를 잡아냅니다. 3위권 싸움에서는 4번, 5번, 3번 이 세 선수가 접전을 펼친 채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겠습니다. 2턴 마크 통과. 2턴 마크 1번, 2번 그리고 뒤쪽으로 3위권 5번, 바깥쪽으로 4번, 안쪽에 3번입니다. 여전히 3번, 5번, 4번, 4번, 5번, 3번의 3위권 싸움 속에 5번의 이주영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턴마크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돕니다. 1번과 2번 뒤쪽으로 5번의 이주영 선수가 될 세 번째 자리 끝까지 지켜나가고 있는 모습. 선두 달리고 있는 1번의 사재준, 1번의 사재준 선수, 뒤쪽 2번 정훈민, 이어서 5번 이주영 선수입니다. 1번, 2번, 5번, 1번, 2번, 5번 이제 마지막 턴마크 통과하겠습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1번, 2번, 5번 순 그대로 흘러갑니다. 1번의 사재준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2번, 5번, 4번, 그 뒤쪽으로 3번과 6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7경주였습니다. 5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오늘의 여덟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바깥쪽 5번 정민수, 5번의 정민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 4번의 염윤정이 앞으로 치고 나가고 바깥쪽 2번 전두식입니다. 4번과 2번, 2번과 4번의 접전 속에 안쪽에 파고 들어가는 건 6번의 최영재입니다.
6번의 최영재 선수가 오히려 안쪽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지나면서 과연 순위권이 어떻게 바뀔 것인지 4번, 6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2번까지 치열한 접전. 4번의 염윤정이 앞서 나가고 6번의 최영재가 두 번째, 바깥쪽 2번 전두식입니다. 4번, 6번, 2번으로 순서가 바뀌었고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다시 한 번 더 턴 마크 통과하면서 순위권이 바뀔 것인지 4번, 6번, 2번 아직까지는 4번, 6번, 2번 여기서 6번에 최영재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 가져가고 안쪽에 4번의 염윤정 그리고 그 뒤쪽에 2번 전두식 이 세 명 치열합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하면서 과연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마지막 턴마크 통과 바깥쪽에 4번 그리고 6번, 6번과 4번, 6번과 4번의 접전 경주 4번, 6번, 2번입니다. 그리고 5번, 1번, 3번 결승선 통과 제8경주였습니다. 조금 약했던 5번의 배민 선수가 과연 이 제9경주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오늘의 아홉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9경주입니다. 선수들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안쪽 1번 주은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번 주은석 초반 스타트 그대로 살려나갑니다. 1번과 2번 바깥쪽으로 5번 그리고 3번, 6번, 4번이 그 뒤쪽입니다. 1번의 주은석, 2번과 5번 그리고 3번과 6번, 4번이 될 마지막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1번 그리고 5번과 2번입니다. 1번, 5번, 2번, 1번, 5번, 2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주은석 선수 바깥쪽으로 5번의 배혜민 그리고 이번에 한진 선수 3번, 6번, 4번 순으로 현재 경주 이어지고 있고 턴마크 통과하고 있는 6명의 선수들 1번, 5번, 2번 대열의 변화 없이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한진 선수를 뒤쪽에 3번과 6번, 3번의 이수빈 선수와 6번의 정승호가 바짝 추격한 상황. 3위권 싸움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과 5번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고 마지막 턴마크에서 3위권 싸움이 치열할 듯합니다. 2번 살짝 삐끗하면서 6번의 정승호가 나가기 시작. 1번의 주은석과 5번의 배민 결승선 통과 그리고 6번입니다. 이어서 2번, 3번, 4번 결승선 통과 제9경주였습니다. 가지고 있는 이번에 김영민 선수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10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0경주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에 이번에 김영민 선수, 바깥쪽은 5번의 이현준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1턴 마크 통과, 1턴 마크 통과는 3번 박성문이 앞서 나갑니다. 3번의 박성문 그리고 6번 김인혜 선수, 3번과 6번의 접전 속에 뒤쪽에 2번, 4번, 1번, 5번 순이 되겠습니다. 6번과 3번, 3번과 6번의 접전 속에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바깥쪽 3번, 안쪽에 6번, 6번과 3번, 3번과 6번의 접전 승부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이번에 김영민 그리고 4번의 유해광, 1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6번의 김인혜 선수가 턴마크를 통과. 6번의 김인혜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서 나갑니다. 이제는 6번의 김인혜 선수가 3번의 박성문 선수보다 격차를 조금 더 벌려놓고 경주를 펼치고 그 뒤쪽에 3위권 싸움에는 2번의 김영민 선수가 3위권 자리를 잡아냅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6번, 3번, 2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습니다. 6번 김인혜, 6번의 김인혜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 뒤쪽 3번, 2번, 4번과 1번, 5번 결승선 통과한 제10경주였습니다. 경주 김한석, 정주현, 서종원, 정용진, 이인, 최재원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 1번 김한석, 1번의 김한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6명의 선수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번과 2번이 치고 나갑니다. 1번과 2번, 1번 김한석 선수와 2번의 정주현 선수입니다. 1번의 김한석 선수가 약간 앞서 있고 그 뒤쪽에 4번, 6번의 3위권 접전 속 뒤쪽 5번, 3번이 따라갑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 1번, 2번 그리고 3위권 싸움 바깥쪽 6번, 안쪽 4번입니다. 1번의 김한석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는 2번의 정주현 그리고 6번 최재원 선수 뒤쪽으로 4번의 정용진 선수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1턴 마크 통과. 1번과 2번, 6번 순, 1번, 2번, 6번 순입니다. 6번 안쪽으로 4번 그리고 3번과 5번 그 뒤쪽에서 경주를 펼쳐갑니다. 1번의 김완석, 1번의 김완석 선수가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2번과 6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1번의 김한석, 1번의 김한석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2번 그리고 6번입니다. 이어서 4번, 3번과 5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11경주였습니다. 오늘의 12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겠습니다. 스타트는 2초 전입니다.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4번 기광서, 4번의 기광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초반 속도 그대로 살려나가는 4번 기광서입니다. 4번의 기광서 그리고 뒤쪽으로 6번의 송효석, 이어서 1번과 5번, 뒤쪽으로 3번, 2번 순입니다. 4번의 기광서, 6번 송효석, 1번 임혜란, 5번 박민성 선수 순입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 4번, 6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5번입니다. 5번에 박민성이 나가기 시작. 4번, 6번, 5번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4번의 기광서, 6번 송효석, 그리고 5번의 박민성 선수 순입니다. 턴마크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과연 이 순위권이 지켜질 것인가? 4번, 6번, 5번 그리고 3번의 이민아 선수가, 3번의 이민아 선수가 5번 박민성을 쫓고 있는 상황. 하지만 격차가 조금 벌어져 있습니다. 4번, 6번, 5번, 4번, 6번, 5번의 흐름. 이제 마지막 턴마크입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4번, 6번, 5번 순입니다. 4번 기광서, 4번의 기광서 선수가 결승선을 지납니다. 이어서 6번, 뒤쪽으로 5번, 3번 그리고 2번과 1번 결승선 통과. 제12경주였습니다.
좋은 흐름을 또 이어가고 있는 상황. 과연 13경주까지 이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이제 본격적인 경주 시작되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앞으로 나올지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5번의 김보경 선수와 1번의 이흥석 선수, 1번과 5번, 1번과 5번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6명의 선수들 이제 1턴 마크 통과. 1번 그리고 뒤쪽으로 2번입니다. 1번과 2번, 4번 순입니다. 1번, 2번, 4번, 6번, 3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2번과 4번의 약간의 충돌 속에 6번의 김현덕 선수도 기회를 잡습니다. 이제 턴마크 통과. 1번과 6번의 충돌, 1번과 6번의 충돌이 있었고 6번의 김현덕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2번 이용세 선수까지 합류. 6번, 1번, 2번, 6번, 2번, 1번 접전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턴마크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과연 순서가 바뀔 것인지 순위가 바뀔 것인지. 6번의 김현덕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6번의 김현덕 선수 그리고 뒤쪽으로 2번의 이용세, 1번의 이흥석이 뒤로 물러나갔습니다. 6번, 2번, 1번 순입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6번, 2번, 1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6번의 김현덕 선수가 역전 만들어내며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어서 2번과 1번 그리고 4번, 3번, 5번 결승선 통과. 73경. 오늘의 14번째 경주입니다. 오늘의 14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 이제 스타트는 2초 전입니다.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2번의 이승일 선수 그리고 바깥쪽에 4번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1턴 마크 통과. 2번의 이승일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2번 이승일, 뒤쪽에 4번 김민기, 이어서 1번 김재윤 순입니다. 2번, 4번, 1번, 5번, 3번, 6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 2번 뒤쪽으로 4번 김민길 그리고 바깥쪽도 올라갑니다. 2번, 4번, 1번, 2번, 4번, 1번의 흐름. 1번의 김재윤 선수가 4번의 김민길 선수 안쪽을 파고 들어갑니다. 안쪽 파고 들어간 1번의 김재윤 과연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지 턴마크 통과합니다. 2번, 4번, 1번 대열의 변화 없이 일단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 선두 달리고 있는 2번의 이승일 선수, 어제 경주에서 1승과 3착, 1승과 3착을 기록했었던 2번의 이승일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습니다. 2번의 이승일 선수 이번 회차 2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번에 이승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4번과 1번, 5번, 6번, 마지막 3번 결승선 통과. 제14.
I love you, I need you, I wanna hold you. 더 이상 무슨 필요해. I love you, I want you, I never let you go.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사랑했어. 일파에 묻혀 수화기를 들었네. 오늘도 그 마음은 통화 중. 친구를 시켜 다시 한번 걸었네. 여전히 그 마음은 통화 중. 한 번의 실수가 이렇게 그대와 나를 멀어지게 했나. 이제야 알았어 너의 마음을. 나만을 사랑했던 너. I love you, I need you, I wanna hold you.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해. I love you, I want you, I never let you go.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사랑했어. 일파에 묻혀 수화기를 들었네. 오늘도 그 마음은 통화 중. 친구를 시켜 다시 한번 걸었네. 여전히 그 마음은 통화 중. 한 번의 실수가 이렇게 그대와 나를 멀어지게 했나. 이제야 알았어 너의 마음을. 나만을 사랑했던 너. I love you, I need you, I wanna hold you. 이렇게 너를 사랑하잖아. I love you, I want you, I never let you go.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사랑했어. 그대의 마음은 어디로 그 누굴 생각하고 있나. 왜 나를 자꾸만 가슴이 아프게 하는 거야, 하는 거야. I love you, I need you, I wanna hold you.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해. I love you, I want you, I never let you go. 너만을 사랑해, I love you, I need you, I wanna hold you. 이렇게 너를 사랑하잖아. I love you, I want you, I never let you go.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사랑했어.